보노와 베오의 가을 여행, 거미의 먹이 사냥 가을날이에요.
화창한
보노와 베오가 등산을 가려나 봐요. 자, 보노와 베오가 산에서 어떤 재미있는 일을 하게 될까 따라가 볼까요?
어, 어, 베오야, 힘들어. 좀 쉬었다 가자. 아, 어, 쉬, 저기 좀 봐. 거미줄에 벌레가 걸렸어. 어디, 어디? 불쌍하다. 거미줄에 한번 걸리면 살아남기 어렵대. 움직일수록 거미줄이 더 달라붙거든. 거미줄이 끈끈한가? 근데 거미는 거미줄을 어떻게 만들지? 글쎄, 사실은 나도 그게 몹시 궁금했어. 우리 거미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?
거미를 클릭해보세요. 네, 거미줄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궁금했죠? 바로 거미의 배 꽁무니에서 나오는 거예요. 거미는 신기하게도 몸속에서 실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는 꽁무니에서 실을 뽑으면서 거미줄을 만들지요.
어, 조심해! 아, 난 거미줄이 끊어지는 줄 알았어. 거미줄은 웬만한 폭풍에도 끄떡도 없대. 보기엔 약해 보여도 거미줄이 실보다 더 질기다는 걸. 와, 굉장하네. 나도 거미줄로 만든 옷 입고 스파이더맨처럼 됐으면 좋겠다. 그렇게 질긴지 한번 만져볼까? 와, 정말 질기고 단단하구나. 여기 좀 봐. 거미가 먹이를 꽁꽁 묶어버렸어. 조그만 녀석이라고 얕봐선 안 되겠는걸? 보노야, 거미가 어떻게 먹이를 먹는지 우리 기다려보자. 좋아. 어? 먹이를 씹지도 않잖아. 씹지도 않고 쭉 빨아먹잖아.
정말 신기하죠? 거미란 녀석은 씹지 않고 먹이의 체액을 쭉 빨아먹는데요. 거미 위턱에 있는 엄니에 독이 들어있거든요. 거미줄에 걸린 먹이가 엄니에 물리면 일, 이 분도 안 돼 몸의 연한 부분이 녹아버린대요. 독으로 녹인 후 걸쭉해진 먹이의 체액을 그냥 쭉 빨아먹는데요.
와, 정말 무시무시하다. 꼭 흡혈귀 같은데?
어, 독거미에 물린 사람도 있대. 우리 이제 그만 가자. 몸이 으시시해지는걸. 난 독거미다.
<laughs> 걱정 마세요. 독거미는 열대지방에 살거든요. 우리나라 거미는 사람을 물어도 따끔한 정도이고 금방 낫는데요. 하지만 거미는 사람들에게 해로운 곤충만 잡아먹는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